안녕하세요. 박선민입니다. 2주차 5차시입니다. 오늘도 이력서 쓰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특히 기타 특장점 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이력서에 기타 특장점을 쓰는 방법을 익히고 목적에 맞는 내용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기타 특장점에는 어떤 것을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처와 학력, 경력 외에 기업, 학교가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을 쓰셔야 합니다. 앞서 미처 쓰지 못한 자신의 경력이나 장점을 이곳에 쓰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language skill, 외국어는 취업이나 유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죠. 그래서 하나라도 중요한 언어를 비즈니스가 가능한 수준까지 잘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잘하는 외국어 분야가 있다면, 외국어가 있다면 이력서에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영문 이력서에는 어떻게 써야 하냐면요. Fluent in, 그래서 뭐 내가 영어에 강하다 그러면 fluent in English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능통하다라는 표현, 또 다른 표현은요, proficient in 입니다. 그래서 proficient in Chinese 이러면은 내가 중국어를 잘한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문 이력서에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language skill이랑 다르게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컴퓨터 skill이죠. 예, 이 정보화 시대에 컴퓨터를 잘 다루는 능력은 취업, 유학을 막론하고 굉장히 중요한데요. 본인이 잘하는 컴퓨터 스킬이 있다라고 하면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는 보통 기본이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라고 하면 뭐 파워포인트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엑셀을 다루거나 아니면은 MS 워드를 사용하거나 하는 것들인데요. 특별하게 본인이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중에서 잘 쓰는 것이 있다라고 하면 또 기술을 해주시면 좀 좋습니다. 예를 들면 오피스 프로그램 중에 특히 엑셀로 비즈니스 분석, 매출 수익 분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또 기타 특장점에 이력서에 서술해 주시면 되고요. 나는 또 굉장히 특별한 취미 활동이 있다라고 하면 취미 활동을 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 취미 활동은요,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리더십이나 팀워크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취미 활동이 좋습니다. 뭐 예를 들면 혼자서 하는 독서를 굳이 취미로 이력서에 쓸 필요는 없을 거고요. 그것보다는 뭐 독서 토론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여러 명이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팀워크를 보여주는 취미 활동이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기타에는 자격증이나 특허, 책이나 출판물, 수상 내역, 수업 활동, 외국에서의 경험 등을 적을 수도 있는데요. 기관을 통한 활동이 아닌 스스로 진행한 프로젝트를 여기에서 이제 기타 활동에 적을 수 있겠죠. 뭐 예를 들면 경력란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기관에서 인정하는 프로젝트가 아니었다면 그 경력란에 officially 공식적으로 쓰기는 힘들겠지만 이 기타 경력란에는 본인이 어떠한 개별적인 프로젝트를 수행을 해서 뭐 책을 출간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어떠한 성과물을 냈다라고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일뿐만 아니라요. 자기 개발을 하면서 균형 있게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뭐 대외 활동이라던가 아니면은 특별한 여행 경력 등을 적어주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기타 활동은 어떻게 소제목을 쓰면 좋을까요? 작성할 내용을 포괄하는 간략한 제목을 대문자로 굵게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앞에서 그 경력이나 아니면 학력란에 소제목을 썼던 거 기억하시나요? Education 이렇게 다 대문자로 크게 쓰거나 아니면은 뭐 work experience에서 이렇게 크게 대문자로 썼었죠. 마찬가지로 여기에 기타 경력, 기타 특장점도요. 소제목을 알맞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relevant coursework and skills 아니면 뭐 campus involvement. 내가 학생회 활동을 열심히 했다던가 아니면은 특별한 동아리 활동을 했다라는 경우에는 campus involvement라고 하셔가지고 그 안에 세세하게 항목을 또 적어주시고 서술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기타 특장점이 나는 특별한 기간, 특정 기간에 한 일이다라고 이렇게 그렇게 진행된 일이면 해당 활동을 한 기간도 같이 병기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뒤에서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요. 이 기타 특장점도 시간 순으로 작성하시면 좋습니다. 소제목에 해당하는 소분류를 현재부터 과거 순으로 역순으로 마찬가지로 역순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요 내용은요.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프로젝트 타이틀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의 내용과 내가 그 프로젝트에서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 리더 역할을 했는지 아니면 뭐 리서처 역할을 했는지 역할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업무 연관성과 관련해서 이 프로젝트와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를 자연스럽게 서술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대외 활동의 경우에는 단체명, 예를 들어서 나는 학생회 활동을 했다 그러면 어느 학교 어떤 학생회 활동을 했다라고 단체명을 적어주시고 역할, 뭐 내가 회장을 했다, 부회장을 했다 이렇게 역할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위치와 활동 기간 그리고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업 활동은 경우에는요. 수업 활동은 어떨 때 쓰이냐 하면 내가 박사를 지원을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postdoc을 지원을 하고 싶다 혹은 교수 자리를 지원하고 싶다라는 경우에 수업을 한 경력 또한 굉장히 중요한 경력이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과목명, 그 다음에 과목을 통해서 뭐 배운 스킬, 그 다음 기술 적용 내용 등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업 활동은요. 그 교수와 아니면 박사, postdoc을 지원하는 사람한테도 필요하지만 예를 들어서 education 란엔 적지 않았지만 내가 기타 다른 외부 기관을 통해서 한 어떻게 들은 수업이 내 취업이나 아니면 내 유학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경우에는요. 굳이 내가 뭐 박사나 postdoc이나 아니면 교수 자리를 지원하지 않더라도 내가 기타 외부에서 들은 수업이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를 이 기타 특장점란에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제가 예시를 하나 드릴 텐데요. 마찬가지로 이게 좋은 예시인지 나쁜 예시인지 봐주시고 그 다음에 더 개발을 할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 개발을 하면 좋은지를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skill and other information 이라고 적혀 있고요. Languages, fluent Chinese and English, native Korean 이라고 적혀 있어요. 뭐 어떻게 무슨 언어에 자기가 뛰어나다라고 하는 표현은 대충은 알겠는데 마찬가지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있죠. 이력서는 문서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정확한 표현으로 기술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떻게 기술해야 되는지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 Computer Skills에서도요. MS Office Literacy가 있고요. 그 다음에 MS Excel 그리고 가로하고 VBP라고 있습니다. 면접관이 도대체 VBP가 뭐의 약자인지 마이크로소프트 엑셀을 잘 모르는 경우에는 이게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 거지? 라고 아리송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제시를 해주는 것이 좋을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 interest의 경우에 뭐 baseball, swim, basketball 이라고 적혀 있고 그 다음에 others에는 뭐 live in China 연도 적혀 있고요. international school 연도가 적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냥 키워드만 주어져 놨고요. 도대체 그 키워드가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지에 대해서는 이력서에 잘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타 특장점을 어떻게 더 잘 표현을 할 수 있는지 제가 그 수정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소제목 란에 additional information 이라고 적었고요. 그리고 fluent in Chinese 라고 돼 있습니다. 그 이유가 lived in China for 10 years 이고요. 그래서 연결이 되죠. 그 다음에 English 에도 fluent한데 그 이유가 attended international schools for 6 years. 그래서 특히 또 숫자를 제시해주면 좋다고 했잖아요. 이것은 비단 경력란뿐만 아니라 기타에서도 본인이 어떠한 것을 잘한다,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증명을 해줄 수 있는 숫자가 있다면 시험 점수거나 아니면은 뭐 성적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제시해 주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예시 같은 경우에는요. IBT 토플 점수를 적어놨습니다. 120점 만점에 115점을 받았다. 굉장히 높은 점수죠. 받았다고 본인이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험 점수를 적고 싶으시면 제가 앞에서 학력란에서 성적을 적을 때 우수한 성적의 경우에 도대체 기준이 뭔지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시험 점수도 115점은 도대체 몇 점 만점에 115점인지 잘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몇 점 만점인지 그 기준을 똑같이 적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proficient in Microsoft products. 그 다음에 expert in Excel with the Visual Basic Programming and Data Analysis skills. 자, 이제 그 VBP가 뭐의 약자인지가 잘 설명이 됐죠. 예, 그래서 물론 이력서는 간단하게 간략하게 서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간략한 서술이 면접관이 읽었을 때 이해가 되는 그런 수준의 간략함이어야지 너무 이렇게 약자만을 적어주시면 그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 receive the best presentation award from the University Business Plan Competition. 이렇게 해서 내가 어떤 것에 수상을 했다라고 수상 경력도 적어주시고 enjoy baseball, swimming and basketball 이렇게 내가 취미생활로 baseball, swimming, basketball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comma와 and 이렇게 적절하게 문장상의 오류도 있지 않도록, 예, 문장상의 오류가 없도록 적어주셔야 합니다. 네, 또 하나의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elevant coursework and skills에서 어떠한 수업을 들었고 그 수업이 도대체 어떻게 연관이 있는지를 간략하게 bullet으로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campus involvement, 어떻게 캠퍼스에서 활동을 했는지, 이런 경우에는 캠퍼스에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활동을 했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기간도 옆에 같이 적어주었고요. 그리고 어떠한 거였는지, 뭐 예를 들면 3-day 뭐 startup competition, 그래서 3일 동안 진행되는 startup competition 경쟁 대회에서 뭐 어떠어떠한 활약을 했다라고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러한 competition이 어디에서 열렸는지를 장소도 같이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력서에서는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원하고자 하는, 전달하고자 하는 정보를 어떻게 예쁘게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면접관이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많은 그런 원서들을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한눈에 잘 들어오는 그런 이력서를 더욱더 열심히 보게 되지, 막 이렇게 정신없이 나열돼 있는, 그리고 뭔지 잘 모르겠는 그러한 이력서를 유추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오류가 없는 문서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또 하나의 예시인데요. 기타 특장점에 이것은 저의 그 이력서의 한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이 publication, 출판을 한 업적이 있다거나 그러면 publications라고 적어두고 그 다음에 그 안에도 또 세부적으로 내가 publication 한 게 많아서 소분류로 또 나눌 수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뭐 teacher training, EFL textbooks, 그래서 이제 그 교사 교육을 할 수 있는 교과서를 개발을 했고, 그다음에 book chapter 해서 book chapter도 또 따로 나눠주시고, 그다음에 articles published. 그래서 이렇게 저널에 학회지에 그 출판이 된 또 전 그 학회지에 실린 또 논문을 따로 이렇게 해서 소제목으로 분류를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것도 이 프레젠테이션 경력, 발표 경력도요. 뭐 학업에 있어서 아니면 연구 분야에 취업을 하실 때는 중요한데요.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한 것도 시간 순으로 현재에서부터 과거 순으로 이렇게 쭉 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프레젠테이션을 기재를 할 때는요. 보통은 누가 혹은 공동 저자면요. 같이 같이 발표한 사람의 이름을 같이 써주시고 연도 그리고 어떠한 제목으로 어디에서 어떠한 학술대회에 발표를 했는지 이렇게 간략하지만 모든 내용이 들어갈 수 있도록 리스트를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번 차시에는요, 기타 특장점 쓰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차시는 나만의 이력서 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